그래서 저는 최근 3개월 동안 미국 주식을 하면서 연평균 수익률 14% 정도 수익이 났거든요. 13, 14% 정도 이 정도 왔다 갔다 하고 있는데 계속 추가 수익이 날 것 같아요. 안녕하세요. <laughs> 뜨거운 심장입니다. 오늘은 제가 이제 미국 주식을 하게 되면서 왜 이 미국 주식을 시작했는지, 그리고 이 미국 주식을 통해서 제가 무엇을 배우고 있는지, 그리고 제가 왜 여러분들한테 미국 주식을 추천드리는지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려고 해요. 이미 제 블로그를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제가 작년 11월 말부터 4% 백만장자들의 비밀이라는 강의를 하고 있는 걸 보셨을 거예요. 그 강의가 어떻게 만들어졌는지부터 간략하게 설명드리고 제가 이제 미국 주식에 대해서 말씀드릴게요. 제가 2015년도부터 자기개발을 시작하면서 책도 많이 읽고 그때부터 거의 지금까지 이제 3천만 원이 넘게 자기개발에만 이제 돈을 썼는데, 그런 과정을 지내면서 이제 하루하루 열심히 살다 보니까 생각처럼 이게 쉽지 않잖아요. 내가 꿈을 꾸고 열심히 살아가고 목표를 이룬다는 것이. 그래서 어떻게 하면 이렇게 넘어지지 않고 포기하지 않고 계속 지속적으로 나아갈 수 있을까? 내 삶에서 어떤 부분들을 제대로 다져야지 내가 넘어지지 않고 내 꿈을 꿈을 이룰 수 있을 때까지 계속 나갈 수 있을 것인가? 그런 고민을 하면서 제가 세 가지 키워드를 정해봤어요. 그때 제가 이제 정했던 키워드가 돈, 비전, 건강이었어요. 그래서 돈에 대해서는 제가 지금까지 재테크 책이라든지 투자 이런 책들 많이 읽었었는데, 사실 돈을 열심히 벌려고만 했지 돈을 어떻게 써야 할지, 어떻게 투자해야 될지, 어떻게 저축해야 될지는 <laughs> 부끄럽지만 하나도 실천을 안 하고 있었어요. 네, 현금이야 잘 모으고 있었고, 저도 원래 이제 돈을 많이 쓰는 스타일이 아니어서 그냥 열심히 벌고 열심히 모으면 되겠다 이런 생각만 하고 있었지, 어디에다 투자해야 되고 노후는 어떻게 준비해야 되고 이런 부분에 대해서 신경을 안 썼거든요. 개인적으로 저는 이제 신앙을 가지고 이제 하나님을 <laughs> 열심히 믿는 사람이라서 내가 열심히 살면 하나님이 다 알아서 해주시겠지라는 아니란 생각을 갖고 있었어요. 지금 이렇게 열심히 살면 내 미래의 비전도 내 미래의 어떤 상황도 하나님 다 책임져 주실 거야. 근데 제가 책을 읽고 공부를 하면서 계속 느끼는 거는 하나님이 저에게 해주시는 역할도 있지만 제가 스스로 지혜롭게 해야 되는 역할도 분명히 있다는 거였어요. 그리고 이제 비전에 대한 부분, 매일매일 열심히 살고 누구보다도 정말 치열하게 살았는데 그러는 와중에도 고민이 되더라고요. 나는 지금 어디로 걸어가고 있는지, 그리고 내가 걸어가고 있는 방향과 내가 궁극적으로 가고 싶은 방향이 일치하는지, 그래서 그런 부분에 대해서도 고민을 하게 되었고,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 키워드가 건강이었는데, 나는 체력적으로 건강한지, 정신적으로 건강한지, 관계적으로 건강한지, 그래서 이런 부분에 대해서 저는 이제 인생의 세 가지 기둥을 세웠고, 그 세 가지 기둥을 잘 나아가려고, 잘 지키려고 시도하고 있어요. 근데 이것과 미국 주식이 어떤 상관이 있느냐 라고 물으신다면 제가 <laughs> 지금부터 설명을 드릴게요. 저는 많은 경험을 하고 싶고 많은 사업을 통해서 돈도 벌고 인사이트도 기르고 지혜도 쌓고 싶어요. 제가 그런 지혜와 경험과 물질을 쌓아서 궁극적으로 하고 싶은 건, 저는 10년 뒤, 20년 뒤 얼마 뒤가 될지 모르겠지만 그때 전 세계에 복음과 물질이 필요한 곳을 돌아다니면서 선교 여행을 하는 게 제 비전이고 제 꿈이에요. 그래서 그곳에 사업을 운영하면서 그들에게 직업을 마련해주고, 그리고 물질과 그런 풍족한 생활들을 알려주면서 복음을 전하는 게 제 꿈이고요. 근데 그런 걸 하기 위해선 절대적으로 제가 이제 필요한 최소한의 돈이 있잖아요. 근데 그런 돈들을 내가 어떻게 마련할까 생각을 했는데 미국 주식에서 그런 답을 찾았어요. 미국 주식은 우리나라 주식이랑 약간 다르게, 우리나라 주식은 몇 퍼센트 수익이 났다고 하면 바로 팔고 떨어졌다가 다시 사고 하루에도 몇 번씩 또 그렇게 하잖아요. 그리고 실제로 제 강의를 들으러 오신 분 중에 한 분은 500만 원을 내고 그렇게 매도 타이밍, 매수 타이밍을 받아서 주식 투자를 하고 있는 분도 계셨어요. 근데 이제 그분도 제 강의 들으시면서 아, 자기가 하고 있던 주식이 올바른 방향이 아니구나, 올바른 방법이 아니구나를 깨달으셨고, 제가 미국 투자, 미국 회사들을 투자하면서 가치 투자에 대한 이야기를 말씀드리거든요. 이 회사가 오랫동안 성장할 회사라면 내가 이 회사를 여유 자금이 생길 때마다 하나하나 이렇게 적립식으로 주식을 매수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런 과정들을 통해서 저는 이제 노후 준비를 하려고 계획을 세워놨고, 실제로 이렇게 되면은 은행 적금보다 안정성을 가지고 내가 내 자금을 운영할 수 있겠다라는 확신이 들더라고요. 왜냐면 미국의 대표적인 지수 중에 이제 다우지수, 나스닥 지수, 그리고 S&P 500 지수라는 게 있는데, 미국 회사들, 크고 안정된 회사들 첫 번째부터 500번째 이렇게 500개 회사들을 묶어놓은 지수가 S&P 500이라는 지수인데, S&P 500 같은 경우에는 작년에는 거의 30%가 성장을 했고요. 그리고 지금까지 한 70몇 년 됐는데 그 지수가 연평균 9%로 지금까지 계속 성장을 했어요.
제가 아무리 열심히 살아도 애플, 나이키, 마이크로소프트, 아마존 이런 회사들에서 일하는 사람들의 열정이나 지식보다 더 열심히 살 수 없잖아요. 저는 한 명이고 그들은 수십, 수백, 수천만 명, 수만 명인데, 그러니까 그런 회사들에서 자금을 운용하고 회사의 value를 키워가고 매출을 키워가고 사업이익, 영업이익을 내는 것들을 저는 따라갈 수가 없겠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가진 돈들을 그 회사에 투자하면서 그 회사들 주가가 오르는 것과 동시에 미국 회사들 같은 경우에는 대부분 배당금을 줘요. 자신들의 그런 영업이익에서 나온 이익들을 주주들에게 조금씩 조금씩 나눠주는데 적게는 1%에서 많게는 5%까지 그 배당금을 나눠줘요. 그리고 1년에 한 번씩 그 배당금을 주는 게 아니고 그 정해진 배당금을 분기별로 주는 것도 있고 월별로 주는 것도 있거든요. 그래서 내가 실제로 돈을 통해서 돈을 벌고 있다는 것을 계속 느낄 수가 있어요. 그리고 그런 배당금을 받으면서 동시에 그 회사가 성장할수록 주가도 오르게 되고요. 그래서 저는 지금부터 매달 최소한 몇십만 원씩을 돈을 아껴서 미국 주식에 계속 넣을 거예요. 제가 늙을 때까지. 그러면 제가 인스타라든지 블로그에도 써놨는데 제 블로그 링크도 유튜브 영상 아래에다가 공유해 드릴게요. 거기 보시면 구체적으로 계산한 그 표가 있어요. 거기 보시면 예를 들어서 지금부터 S&P 500이라는 상품에 월 35만원, 그러니까 약 300불 정도로 매년 넣는다고 했을 때 한 10년 정도 넣고 그리고 그 이후에 20년은 거치만 했을 때 원금은 거의 4천만 원 정도 되죠. 3,900만 원, 4천만 원 되는데 그렇게 10년 넣고 20년을 거치했을 때 이게 복리로 계속 불어나다 보니까 30년 뒤에는 원금의 10배가 이제 주식으로 되거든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저는 이제 계속 공부하면서 어떻게 미래를 준비할지 노후를 준비할지 계속 찾아보고 있어요. 그래서 저는 최근 3개월 동안 미국 주식을 하면서 연평균 수익률 14% 정도 수익이 났거든요. 13, 14% 정도 이 정도 왔다 갔다 하고 있는데 계속 추가 수익이 날 것 같아요. 그리고 수익률 자체는 늘어나지 않더라도 계속 제가 적립식으로 주식을 매수하면서 이익금은 계속 늘어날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여기서도 배당금도 받고 계속 주가도 오르면서 이제 물론 제가 이제 매도를 하지 않았기 때문에 정확한 수익은 아니지만 저는 10년, 20년 계속 이렇게 주식을 사서 모을 거예요. 그래서 구체적인 거는 제가 블로그에도 인증샷이나 여러 가지 사진들을 넣어놨으니까 그걸 한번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저는 이 주식을 한 주 한 주 살 때마다 제가 평소에 다른 데 소비했던 거 이런 것들을 아껴가면서 주식을 사고 있어요. 주식이라는 게 꼭 돈이 많아서 뭐 몇백만 원, 몇천만 원을 한꺼번에 넣는 게 아니더라고요. 그냥 단돈 몇만 원이 있어도 만 원이 있어도 저는 주식 계좌에 이체해놓고 그게 모였을 때 주식 한 주를 사고 뭐 나이키 같은 거, 맥도날드 같은 거, 애플, 테슬라 이런 주식을 사거든요. 그래서 어떤 건 비싸고 어떤 건 싸지만 싸고 비싼 게 중요한 게 아닌 것 같아요. 그걸 하나 사고 나면 그 비싼 가격만큼의 더 많은 이익이 붙어서 계속 성장하기 때문에 주식은 공부하면 공부할수록 제가 왜 이제서야 이걸 찾았을까, 이걸 느꼈을까라고 고민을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바로 지금 미국 주식이나 이런 부분들 하셨으면 좋겠고요. 제가 자세한 정보나 이런 것들은 사실 지금 드리진 않고 있어요. 왜냐면 자칫하면 한국에서는 주식한다고 하면 종목 추천해주세요, 어떤 회사 사야 돼요, 이런 것들이 돼버리는데 기본적인 원리만 조금 이해하시면 금방 하실 수 있어요. 그리고 단순히 돈을 버는 게 인생의 목적이 아니잖아요. 우리가 물론 돈이 인생을 살아가는 데 필요하긴 하지만 그런 부분이 우리들의 최우선순위가 되면 안 될 것 같고요. 먼저 여러분들이 왜 돈을 모으고 싶은지, 그리고 돈이 생겼을 때 어떻게 할 건지, 그리고 미래에 여러분들이 어떤 삶을 살고 싶은지, 여러분들의 비전에 대해서, 그리고 지금 여러분들의 건강을 지키면서 노후의 안정된 생활, 조금 더 행복한 생활을 준비하셨으면 좋겠어요. 근데 오늘은 제가 이제 미국 주식에 대해서 말씀드렸는데요. 제가 이런 내용들을 다룬 강의를 하고 있어요. 근데 지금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에 많은 분들이 오프라인 강의를 꺼려 하셔서 온라인 강의도 진행을 하고 있고요. 2월까지는 온라인 강의로 이제 신청을 하셨을 때 3월에 진행될 오프라인 강의도 무료로 참석하실 수 있어요. 그래서 3월에는 이제 강의료가 조금 인상될 예정이어서 2월에 이 4% 백만장자들의 비밀 신청해 주시면 영상으로 미리 보시고 주식 투자도 조금 시작해 보시면서 자세히 듣고 싶을 때는 오프라인 강의 3월에 오셔서 더 많은 도움 가져가셨으면 좋겠어요. 네, 오랜만에 인사드리는 것 같아요. 제가 그동안 이제 결혼 준비도 있고 여러 가지 강의, 코칭, 그리고 새로운 온라인 사업도 준비하고 있어서 정신이 없었는데요. 계속 꾸준히 이 영상을 올리도록 노력할게요. 사실 영상은 찍었는데 이제 조금 편집 욕심이 생겨서 편집을 하려고 하다 보니까 이제 못 올린 게 더 많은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내려놨어요. 편집에 대한 욕심은 내려놓고, 아, 내가 조금 부족하지만 이렇게 찍은 영상들을 바로바로 올려야겠다라는 결단을 하게 되었습니다. 네, 오늘 이제 날씨가 흐려지고 내일은 더 이제 미세먼지가 많다고 하는데 여러분들 건강 잘 챙기시고요. 이 채널, 이 영상을 통해서 여러분들의 마음이 조금 더 따뜻해지고 여러분들의 내일이 조금 더 행복해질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뜨거운 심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